슬라이스 도대체 왜 나는지 여러분들이 가볍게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슬라이스에 대해서 다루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웃기지도 않습니다. 현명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금방 고칠 수 있고, 친지 이게 내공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고치기가 점점 힘들어지거든요. 함부로 따라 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왼손을 먼저 잡고 오른손을 잡을 때 오른쪽 어깨를 약간 떨어뜨려서 옆에서 잡습니다. 그립을 우리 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 유튜브가 마케팅을 많이 해줘요. 망가져서 보거든요. 그거 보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네 프로 황프로의 황프로입니다. 오늘은 슬라이스 편 준비했는데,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우리 꼴린이 아마추어, 그리고 골프에 처음 접하시고 뭐 너무나도 많죠. 이 슬라이스 도대체 왜 나는지 여러분들이 가볍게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슬라이스에 대해서 다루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이게 특정 파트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짜 웃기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슬라이스 왜 나는지 근본적인 원인부터 어떤 snowballing이 굴러가는지까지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금방 고칠 수 있고, 친지 이게 내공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고치기가 점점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슬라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개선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잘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셋업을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 프로들이랑 아마추어들이 드라이버는 특히 공치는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따라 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프로들은 보통 양팔이 정렬되어 있거나 오른팔이 약간 앞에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그립을 뉴트럴로 잡게 되면은 오른쪽 어깨가 부드럽게 떨어져 있어도 오른팔이 부드럽게 이렇게 앞에 있게 되죠. 우리 아마추어 분들, 그리고 골프를 이제 치시는 싱글 핸디캐퍼 약간 위에 계시는 분들께서 이 클럽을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기울여서 갖다 대는 셋업이 꼭 필요합니다. 이때 제가 그립을 잡는 순서가 왼손을 먼저 잡고 오른손을 잡을 때 오른쪽 어깨를 약간 떨어뜨려서 옆에서 잡습니다. 절대로 위에서 이거 이렇게 구렁이 담 넘어오듯이 이렇게 타고 내려오시면 이게 곤란합니다. 옆에서 잡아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기울였을 때 우리가 클럽을 상체를 약간 기울여서 접근해 주면은 부드럽게 제 왼팔이 약간 앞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이거 오른팔이 앞에 있는 케이스, 즉 좌측에 있는 공에 우리가 함부로 반응하면 안 됩니다. 위에서 오른손을 잡았다, 그 다음에 틀어서 갖다 댔다, 요거 슬라이스 치기 딱 좋은 셋업이거든요. 그래서 프로들이 이렇게 많이 기울인 셋업 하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 좀 없기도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프로들이 오른팔이 약간 앞에 있는 경우 이런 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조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 그래서 2편으로 준비했는데, 왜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해도 프로들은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단계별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사례는 셋업이 좌측 공에 반응을 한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내 체중이 왼쪽에 아주 약간이라도 걸려 있는지, 아니면 내려놓고 기울이게 되면 체중이 약간 오른쪽에 있거든요. 좌측에 있진 않은지 한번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셋업이 안 좋게 반응하면은 그 다음 순환은 어택 앵글이 내려오면서 볼을 친다. 여러분들 뽕샷이라 그러죠. 치자마자 티를 뽀개면서 이제 하늘로 가는 건데, 그 샷 나시는 분들은 이유가 다 똑같습니다. 티가 높아서 나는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이게 쳤을 때 클럽이 높은 각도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클럽 헤드가 이 공보다 앞쪽, 즉 이쪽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이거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께서 공에 반응한 겁니다. 전문용어로는 어택 앵글이 망가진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순서예요. 어택 앵글이 망가지게 되면 내려오면서 볼을 쳤을 때, 어휴, 티 부러졌네요. 이거 뽕샷 나면서 이제 슬라이스 유발되는 이제 형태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 셋업이 안 좋아서 어택 앵글이 망가지기 시작했다. 즉 공에 접근하면서 볼을 친단 말이죠. 이렇게 됐을 때 아무래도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우리 몸이 돌고 때리는 인스팅트적인 엎어치는 형태로 우리가 발전하게 됩니다. 연습장에 굉장히 많이 계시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아주 약간이라도 제 손이 한번 앞으로 왔다면, 손이 조금 1cm라도 앞으로 왔다면 여러분들은 엎어치는 게 확정적이십니다. 이게 좌측에다가 몸을 기울여 놓고 내려오면서 볼을 치기 위해서 우리가 어깨가 이렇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두 번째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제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세 번째 문제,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것이죠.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택 앵글, 그 다음에 club head path, 경로를 의미합니다. Out-in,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out-in이 이 패스 소속입니다. 그 다음에 face open, club face orientation, 즉 페이스가 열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죠. 찍어치기 시작하고 엎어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페이스가 열리는 겁니다. 이게 단계별로 발생하게 되면 이제 굉장히 악성 슬라이스로 여러분들이 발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형태로 제가 볼을 쳐봤을 때 엎어치게 되면은 우리 손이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작동하게 되거든요. 물론 손을 이렇게 써주는 거 올바른 길이긴 한데, 요거. 근데 우리가 측면에서 클럽을 내려주면 우리 손은 부드럽게 돌거든요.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말이죠. 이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엎어치는 형태로 발전해서 쳐보게 된다면 페이스도 닿지 못하게 되죠.
악성 슬라이스고요. 좋지 않습니다. 저거 괴롭다고 봐야죠. 슬라이스가 나는 순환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잘 지켜보셨나요? 내가 이 공에 직접적으로 반응해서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엎어치는 패턴이 존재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페이스를 못 닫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에 대한 이해와 접근이 필요한 것이지, 아무 컨텐츠나 두들겨보고 아 요거 고쳐봐야겠다, 요거 고쳐봐야겠다 했을 때 과연 몇 명이나 올바르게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고 그리고 그 악몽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진단이 필요합니다. 어택이 문제인가, 접근, 그 다음에 경로가 문제인가, 패스, 그 다음에 페이스를 열고 닫히는 문제, 즉 헤드가 열려서 문제인가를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판단을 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셔야지 올바른 순서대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알고 올바른 순서대로 접근해야 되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고칠 수 있으니까요. 금방 고쳐요, 이거 슬라이스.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 꼭 댓글도 달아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패턴으로 우리가 슬라이스가 시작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암에 걸렸는데 감기약 아무리 처방 받아봤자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피드백 먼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진단이 먼저 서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주 올바른 피드백은 전달해 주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전반적인 피드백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셋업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립을 잡을 때 그립을 우리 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립 눈으로 보지 마십시오. 처음에 골프 배우시면 좀 볼 수 있겠지만은 한 2, 3일 이상 골프 치시면은 눈으로 그립 보시면 이게 불리해집니다. 슬라이스 여기서부터 시작되기도 해요. 그립을 안 보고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린 다음에 잡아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공에 접근할 때 제 어깨를 부드럽게 접근하는 만큼만 기울이는 것이죠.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프로들이 대다수가 그러지는 않지만은 이 왼팔이 약간 앞에 있는 셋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왼팔은 부드럽게 펴지고 오른팔은 약간 구부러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립이 이게 꽉 잡히는 게 기분이 좋다고 이거 한번 이렇게 감싸서 오른팔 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백스윙이 작동도 잘 안 하고 기본적으로 엎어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덮어잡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올바른 우리가 셋업을 했다면은 올바른 백스윙을 확인해 볼 차례인데, 이것도 이 해외에는 잘 없는데 국내에 많은 유형입니다. 이제 pendulation인데요. 자, 백스윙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었을 때 턴을 조금 멀리 해주시면서 클럽을 낮게 빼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적절하게 백스윙을 들었을 때 클럽을 내려놓고 팔을 옆으로 빼보면은 제 왼팔과 오른팔의 길이가 비슷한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제 왼팔과 오른팔의 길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서 안 엎어치는 patterning이 가능한데, 제가 머리를 고정하고, 사실 머리를 고정한 게 아니죠. 프로들이 지시했죠. 얼굴 고정하라고. 얼굴 고정해가지고 백스윙 들면은 제가 턴이 되지 않으니까 오른팔이 깁니다. 이런 상태에는 그냥 엎어치기 좋은 패턴이죠. 이게 오른쪽 어깨를 내리려고 해봤자 이게 내려오지가 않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빨리 쳐야 되니까 좌측으로만 돌게 됩니다. 그러면 엎어치는 이제 문제의 시작이죠. 그래서 올바로 턴을 했을 때 올바른 피드백은 우측을 많이 보시면서 백스윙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채도 부드럽게 뒤로 내릴 수 있는 바디의 패턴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이게 얼굴 고정하신 분들이 무섭죠? 이렇게 하면 약간 기괴하죠. 이렇게 됐을 때 좌측을 본 형상을 띠거든요. 제가 부드럽게 왼쪽을 본다고 했을 때 왼쪽을 본 상태에서 백스윙을 든다면 제 팔이 막 들리거나 막 어깨가 찌부되는 이렇게 좀 망가지는 이런 형태가 찾아옵니다. 이렇게 백스윙 하신 분들 연습장에 꼭 계시죠. 그 머리 잡아서 시작된 겁니다. 왼쪽 쳐다보신 겁니다. 알게 모르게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거 엎어칠 수밖에 없는 패턴이기 때문에 턴을 부드럽게 해주시면서 내 몸이 왼팔과 오른팔이 적당한 거리를 이뤄줬을 때 그 다음에 유튜브 컨텐츠 찾아보셔도 나쁘지 않으세요. 이 셋업 잘하고 백스윙 이렇게 잘 하셨을 때 그 컨텐츠에 대한 내용들이 여러분 몸에 먹히는 것이지, 기본적으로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는데 그거 보고 따라한다고 무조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이 유튜브가 마케팅을 많이 해줘요. 망가져서 보거든요. 그거 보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올바른 피드백은 마지막으로 상향 타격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올바른 상향 타격은 슬라이스를 많이 예방해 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스윙을 해야 되는지, 상향 타격이라 그래가지고 직접적으로 올리신다거나 혹은 이거 볼 칠 때 급하게 내려오신 분들은 상향 타격 아예 불가능하죠. 아주 완만한 상태에서 접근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드럽게 자기가 클럽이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상향 타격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 인터뷰를 해보면은 올려치는 거를 그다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이죠. 왼쪽에 있다면은 제가 스윙 원을 그렸을 때 부드럽게 자기가 올라가면서 걸릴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응을 할 필요 없이 부드럽게 올라가면서 클럽 페이스를 다 잘 닫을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기도 합니다. 그럼 상향 타격과 하향 타격을 제가 직접 해보면서 구질이 어떻게 변하는지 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푸시 드로우가 걸렸고요. 자, 그 다음에 하향 타격 해보겠습니다. 세팅을 오른팔이 약간 앞에 있게 세팅하고 그 다음에 좌측에 이렇게 반응하면은 내려오면서 볼이 맞겠죠?
아이고, 이 슬라이스 안 좋네요. 시청자 여러분들 잘 보셨다면은 피니쉬의 형태까지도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어떻게 우리가 구현이 되는지에 따라서 공을 치고 난 이후에 스윙적인 결과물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스 좋지 않습니다. 왜 안 좋을까요? 거리가 안 나거든요. 필요 이상의 백스핀이 걸리기 때문에 이 슬라이스는 가급적이면 지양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잘 판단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더 디테일한 내용은 그 다음 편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